안녕하십니까. 저는 한국폴리텍 대학 이사장 이석행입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우리 국민들도 우리 학생들도 정말 너무 힘들어하는 이런 시기에 저희들은 멈출 수 없는 기술 인력 양성을 위해서 부지런히 여러 경로를 통해서 우리 학생들과 이 폴리텍을 사랑하시는 분들과 함께 지금도 직업교육에 여념이 없습니다. 이번 우리 경진대회를 통해서 또다시 한번 우리 고등학생들과 더불어서 폴리텍 대학이 대한민국의 국민들에게 무언가를 보답하는 그런 계기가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벤처 창업 아이템 경진대회는 원래 저희들이 폴리텍 안에서 삼 년 동안을 했습니다. 하면서 상당히 성과가 있어서 이 성과를 우리 폴리텍만이 갖고 있는 것보다는 대내외적으로 확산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가졌습니다. 지난 동안 우리가 그 내부에서 했어도 경진대회를 통해서 창업 동아리가 백십이 개가 생겨났고요. 특허라든지 여러 성과들이 나타나고 있어서 이런 부분들을 좀 더 넓혀서 한번 시도해보자 이렇게 해서 지금 하고 있습니다. 창업도 취업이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왜 그러냐 그러면 지금은 과거처럼 큰 회사나 어떤 큰 자본을 갖고 하는 것만이 중심이 됐다고 한다면 지금은 우리 학생들의 아이디어와 기술만 가져도 얼마든지 창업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정부 기관을 통해서도 창업도 취업으로 인정받을 수 있도록 지금 여러 경로를 통해서 말씀드리고 있고, 현재 정부에서는 이런 부분들을 적극 장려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 젊은이들에게 새로운 꿈과 희망을 주는 계기를 받기 때문에 이걸 더 확산시키고 발전을 시킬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지난 삼 회 동안은 가장 중요했던 거는 우리 폴리텍 안에서 폴리텍 교수님들과 학생들 간의 창업 동아리 형식으로 했다고 한다면, 이번에는 우리 폴리텍 안에서도 멘토링을 통해서 러닝 팩토리를 활용하고 스마트 팩토리를 활용해서 새롭게 준비했다는 점이 다른 거고, 또 하나는 그동안에는 우리 폴리텍 울타리 안에서 우리끼리의 경쟁을 했다고 한다면 이제는 고등학교 학생들까지 문호를 개방해서 우리 고등학교 학생들이 폴리텍을 통해서 새로운 기술 세계를 빨리 접하고 새로운 아이템을 통해서 우리 고등학교 학생들도 우리 폴리텍 학생들과 같이 융합해서 창업을 할 수 있도록 만드는 계획으로 삼았다는 것이 지난 대회하고 차이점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창업 동아리가 백십이 개가 생겼습니다. 창업 동아리를 통해서 우리 폴리텍 안에서 창업을 해서 후배들과 함께 할 수 있는 시스템을 구축을 했다는 것이 가장 큰 성과라고 볼 수 있습니다. 특히 그 커피 단말기 같은 경우도 저희들이 만들어서 특허를 내서 지금 생산을 하고 있는데, 이런 제품들은 사실 우리 인천 러닝 팩토리 안에서 지금 시가하고 있는 거고요. 강서 캠퍼스에 가보면 안전하게 킥보드를 살 수 있는 부상자가 안 나오는 킥보드를 개발해서 특허를 출원했고 특허가 확정되어서 생산 체계를 학교 안에다가 기업을 신설해서 후배들에게 기술도 전수하고 새로운 모델을 제시하면서 하는 그런 성과들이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저는 대단한 성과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폴리텍 대학생뿐만 아니라 지역에서 창업을 하고자 하시는 분들에게 러닝 팩토리를 통해서 시제품을 만들 수 있는 실습 공간을 제공하고요. 그곳에서 우리 학생들과 교수들과 함께 창업을 계획하고 창업할 수 있는 그런 서비스가 제공되고 있기 때문에 저는 그게 무엇보다 큰 제도적 뒷받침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우리 폴리텍 대학에서 특히 기술적으로는 실현시킬 수 있다라고 하는 그런 확신을 갖고 있기 때문에 젊은 참가자들에게 우리 폴리텍을 통해서 창업도 하고 새로운 기술도 개발하고 새로운 아이템을 통해서 자기 꿈을 실현하는 그러한 계기를 삼아 줬으면 좋겠다. 또 하나는 그러한 계기를 만들기 위해서 창업 경진대회를 개최하는 만큼 우리 학생들이나 젊은이들이 이 창업 경진대회를 통해서 미래 대한민국의 주인공으로 우뚝 설 수 있도록 하는 것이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영천의 로봇 캠퍼스를 이번에 신설을 했는데 거기는 종적으로는 러닝 팩토리, 횡적으로는 스마트 팩토리로 해놨습니다. 네 개 학과가 있지만 한 개 학과로 로봇을 설계부터 시작해서 아이티까지 결합시키는 과정까지를 다 함께 공부할 수 있는 로봇 캠퍼스를 개청했고요. 또 하나는 대학을 졸업하고 오는 학생들이 상당수가 많기 때문에 하이테크 과정을 확대했습니다. 그래서 현재 그 구백삼십오 명 정도의 수업을 하고 있는 이 하이테크 과정을 천오백 명까지 늘려서 지금 할 계획을 잡고 있으면서 사 차 산업 쪽으로 학과 재편을 발빠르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러닝 팩토리 같은 경우도 올해 현재 지금 열여덟 개가 구축이 되어 있는데요. 올해 지금 스물한 개가 구축이 되고 내년에 열일곱 개가 구축이 되고 나면 한 육십 개 정도의 러닝 팩토리가 돌아가고 그것이 스마트 팩토리로 같이 함께 하면서 폴리텍의 그 기능 혁신과 학습 혁신은 대한민국 어느 곳에서 찾아볼 수 없는, 세계적으로 내놔도 조금 더 빠짐이 없는 그런 학교로 지금 폴리텍이 대변신을 하고 있다, 그렇게 확신합니다. 저희들이 취업 일일구라고 그래가지고 삼 년 안에 취업했던 학생들이 코로나 전국을 해서 경제가 어려워지면서 다 이렇게 밀려 나온 학생들이 있습니다. 그 학생들한테 다시 폴리텍에 들어와서 새로운 것을 준비하든지 그 부분을 더 강화하든지 재취업을 나가는데 삼백구십육 명 정도가 지금 나가 있습니다. 그래서 취업도 중요하지만 현재 우리 폴리텍 졸업생들이 취업을 유지할 수 있도록 제도적으로 뒷받침해서 포스트 코로나 이후에 밀려 나올 실업자들에 대한 대책을 이미 세워서 만 오천 명 정도를 추가로 교육할 계획을 세워놓고 있습니다. 젊은 청년들에게 특히 기술적으로나 자연공학계 쪽으로 고민하는 학생들이 있다고 하면 폴리텍이 여러분들을 책임지고 대한민국 산업을 선도하는 과정에서 함께 나가겠다. 저는 그렇게 청년들에게 말하고 싶습니다.